농협 상호금융의 솔직 담백한 직장 생활을 엿보기 위한 직격 인터뷰 농담의 재구성 두 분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계신지.
저는 상호금융 수신지원부라는 부서에서 일을 하고 있고, 수신 추진하는 거랑 이제 프로모션 같은 거 기획하고, 이제 고객분들이 영업점에서 상품 받는 거 있으시잖아요.
네.
그런 것도 제작을 하고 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 거를.
저는 이제 홍보 HRD 팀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수신팀에서 뭐 좋은 상품을 만들었다, 고객 이벤트를 한다면 사실 그걸 저희가 이제 알려야 되는 역할을 하고 있다 보니까 보도자료 쓰고 있고, 또 외부에 좋은 교육과정이나 이런 게 있을 때 이제 직원분들 보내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취업하기 어려운 시기인데 수많은 금융기업 중에 농협 상호금융을 택한 이유가 있다면?
저 혹시 면접 다시 보러 온 거예요? 전국에서 가장 큰 조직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만큼 어릴 때부터 제일 친근하게 거래를 했던 곳이었고요.
그럼요.
99년도부터 농협 거래를 했었거든요.
아, 본인이 실제로 우리 또 농협 상호금융을 선택한 이유.
네.
곧 있으면 60년 가까이 되는 역사가 있는 건데, 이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역사가 굉장히 길죠.
이게 경제라는 게 기술 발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잠시만요.
네.
옆에서. 그렇다면 이제 면접 당시에 뇌리에 꽂힌 이런 질문들 혹시 기억나시나요?
저 하나 기억이 나는데 이제 당시에 면접관님께서 최근에 이제 관심이 있는 디지털 기술인가? 그거를 물어보셨어요.
네.
근데 사실 저 좀 그런 쪽으로 많이 준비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준비했던 질문이 나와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답변했던 기억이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대답한 거를 혹시 면접관이 질문을 했습니다. 태용님?
질문이요?
네. 제가 한번
제 말 안 들으시는 거죠?
아니.
당시에 면접관님께서 디지털 기술인가? 그거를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좀 그런 쪽으로 많이 준비를 했었거든요.
자, 그러면 혹시 우리 태용님도 기억에 남는 질문이?
저도 생각을 해보면 딱 면접장에 들어가기 직전에 봤던 예상 질문, 농협의 인재상이 뭔지 5가지가 있는데 물어보시더라고요. 그거를. 나한테 기회가 왔구나. 호기롭게 말을 시작했는데 5가지라고 했는데 네 번째에서 이제 기억이 안 나.
했는데? 5가지라고 했는데. Oh my god.
그래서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거기서 하나는 모르겠습니다 했는데
당당하게. 하지만 그 솔직함에.
그거에 이제 매력을 느끼시지 않았을까.
이번에는 당시 입사 당시에 내가 내세운 스펙.
꼭 하나 꼽자면, 제가 대학교 때 저희 과를 홍보하는 동아리를 좀 했었는데, 이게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얘기할 수 있는 능력이 키워져가지고 그게 도움이 됐던 스펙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저희 회사 블라인드 채용이기 때문에 사실 정량적인 스펙 같은 게 중요하진 않고요.
아, 블라인드 채용.
네, 제가 학교 다니면서 되게 이런저런 활동을 많이 해서 좀 여러 사람 앞에서 이야기하는데 되게 부담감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크게 긴장하거나 떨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 우리 농협 상호금융에 다닌다고 했을 때 주변의 반응이 좀 어떠셨어요?
엄마랑 아빠한테 제일 먼저 전화를 했는데 진짜 진짜 좋아하셨어요. 네.
농협 상호금융에 대해서 은행이랑 좀 많이 헷갈리는 경우가 조금 있으시더라고요.
조금 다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좀 더 노력을 해서 상호금융이 어떤 곳이다 이거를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게 나수 계장님의 홍보의 역할이 아닐까.
네. 금융맨이라고 하면 좀 이제 꼼꼼하게 따질 것 같은 좀 실제 성격이 궁금합니다.
학교 다닐 때 수학 잘했어요.
수학 잘하셨어요? 아, 진짜로?
진짜로.
1 더하기 1은?
귀요미 아니에요?
아이고, 이렇게 숫자가 안 됩니다.
저는 딱 계산적으로 하진 않고 미신도 좀 믿는 편이어서 점을 한번 보고 오고 갑자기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느낄 때 타로는 믿지 않습니다.
보러 가시고, 아, 점으로. 타로 쪽은 아니시고 이제 점 쪽으로.
거기 틀렸기 때문에 한번.
아, 타로. 아, 좋습니다. 주변에서 투자 관련해서 얘기를 참 많이 할 것 같거든요. 또 어떤 조언들을 해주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준조합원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원, 네네.
준조합원제도?
이게 적금이나 예금을 했을 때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네. 오.
그렇다면은 일반 시중은행에서
5%, 14%, 네.
15%를 떼는, 15.4를 떼는 게 있는데
15.4.
네.
그거를 이제 면세해주는 같아서 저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준조합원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아무 농협이나 가서 이제 가입을 하겠다 하셔도 되고, 아니면 콕뱅크에 가시면은 비대면으로 준조합원을 가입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아.
이 말씀하신 제도 쓰시면 이자 100만 원 받을 때 원래 15만 4천 원 정도 세금 내는 거 14,000원만 내는 거거든요.
와.
정작 제가 그 제도를 잘 이용하지 못하고 있어서 번 거 다 쓰고 있어요.
아, 번 거 다 쓰고 계시다?
네, 조금 모으고 있어요.
이렇게.
주택 청약이요.
<laughs> 자, 그러면은 나에게 콕뱅크란 땡땡땡이다.
<laughs> 저한테 콕뱅크란 1,000만이다.
1000만?
네.
아, 1000만 명 할 때 1000만이요?
네.
이유는요?
저희 지금 이제 한 750만 명 가까이 됐는데 이제 1,000만 명을 향해 가야 하기 때문에.
오. 지금 한 건 한 것 같아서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자, 그럼 바로 태훈님 한번 같이 한번 갈게요. 나에게 콕뱅크란 첫사랑이다.
첫사랑이다.
<laughs> 잠시만요. 아, 큰일 났는데. 자, 이유는요?
제가 입사했을 때 콕뱅크 사업단에 발령을 받아서 콕뱅크의 역사를 함께 했는데, 네, 첫사랑은 끝까지 기억이 난다고 하잖아요.
아, 함께 했고. 그렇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죽을 때까지 쓰는 어플이 콕뱅크지 않을까. 너무 편하고 지문 하나면 되고 뭐 비대면 준조합원도 가입할 수가 있고 못하는 게 없는 세 개가 다
아, 진짜 그렇죠. 네. 쇼핑, 정보, 금융 세 가지가 다 되는 콕뱅크.
너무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만족하고 있다.
계장 지금 여자친구 없으시죠? <laughs> 첫사랑은 못 잊는다고 여기서 얘기를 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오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냥 조용히 묵묵히 따라갔을 뿐인데 회사에 누를 끼치진 않은 것 같아서 저 개인적으로는 만족하고.
네.
훌륭하신 정태영 선배님 모시고 해서 그래도 긴장한 거에 비해 나름 마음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농협 상호금융 유튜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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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농담의 재구성 감사합니다. 안녕.